천구백육십사 년 오월 이십팔 일 팔레스타인 해방기구의 창설, 피로 쓴 국가의 탄생. 천구백육십사 년 오월 이십팔 일 카이로. 정적이 감도는 회의실. 아랍 정상들의 결의문 낭독이 끝나는 순간 서명된 문서 위에 팔레스타인의 미래가 덧칠되었습니다. 그날 팔레스타인 해방기구 피엘오가 세워졌습니다. 하지만 이 작은 서명은 수많은 폭풍의 시작에 불과했습니다. 오스만 제국의 품에 안겨 있었던 팔레스타인. 그러나 제일 차 세계대전의 종전과 함께 땅은 영국에게 넘어가고 시오니즘이 시작되었습니다. 유대인의 이주, 토지 매입, 그리고 점차 밀려나는 팔레스타인인들. 천구백사십팔 년 이스라엘의 건국과 동시에 팔레스타인인 수십만 명은 피난길에 오르게 되었습니다. 이날 팔레스타인은 단지 이름만 가진 민족이 되었습니다. 중동전쟁과 게릴라전의 기억 속 팔레스타인 지도자들은 새로운 결단을 내립니다. 천구백육십사 년 오월 이십팔 일 아랍연맹회의에서 팔레스타인 해방기구 창설. 그 헌장은 선언했습니다. 시오니즘은 배격되어야 하며 팔레스타인은 팔레스타인인들의 것이다. 그날 이후 피엘오는 전 세계의 관심 속에 등장합니다. 피엘오는 요르단, 레바논, 시리아 등지에서 무장투쟁을 벌이기 시작했습니다. 그러나 이 투쟁은 종종 참혹한 결과를 낳았습니다. 천구백칠십이 년 뮌헨 올림픽. 팔레스타인 무장단체의 인질극은 세계를 충격에 빠뜨립니다. 그리고 이 사건은 국제사회에 피엘오에 대한 편견을 씌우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 하지만 그 안에서 피를 흘린 것은 여전히 뿌리 뽑힌 민족이었습니다. 천구백칠십사 년 유엔 참관국 지위 획득, 천구백구십일 년 마드리드 조약, 천구백구십삼 년 오슬로 협정. 이스라엘은 피엘오를 팔레스타인의 대표로 인정했습니다. 야세르 아라파트의 악수는 전 세계의 주목을 받지만 동시에 내부 갈등도 불붙습니다. 평화를 원하지만 그것은 누구에게도 만족스럽지 않았습니다. 그날 이후 하마스는 무력투쟁을, 파타는 외교를 선택합니다. 설립 삼십 주년이 되는 천구백구십사 년 오월 이십팔 일 팔레스타인 자치 정부 수립. 피엘오의 오랜 꿈이 마침내 현실로 보였습니다. 하지만 감격의 순간 가자지구는 하마스의 지배하에 놓이게 되고 피엘오의 통치는 요르단강 서안에 한정되었습니다. 서로 다른 방식으로 팔레스타인을 꿈꾸는 두 조직. 같은 날 서로 다른 방향으로 향한 두 개의 팔레스타인. 지금 이 순간에도 팔레스타인은 분열과 투쟁 속에 있습니다. 피엘오는 여전히 외교적 대표로 인정받지만 가자지구에서는 다른 이름이 더 큰 힘을 가집니다. 그럼에도 천구백육십사 년 오월 이십팔 일의 결의는 아직도 유효합니다. 팔레스타인은 포기되지 않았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